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랩트리지 새끼입니다. 신이벤트가 출시가 됐는데요. 이번에도 역시 사연속 행템 이벤트다. 각성 기드론 재탕 이벤트고요. 각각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을 두 개씩 획득하면은 기드론, all 각기드론 뽑기를 깔 수가 있고, 이거 확률은 몇 대 몇이지? 구 대 일이군요. 각기드론이 나올 확률이 십 퍼센트입니다. 어, 바로 직전에 했었던 강민슈 재탕 이벤트 때처럼 십 대 구십이네요. 자, 일단은 여러분들 제가 볼 때 지금 모마 일정을 보아하니까요, 이번 이벤트가 이십일 일 금요일부터 이십오 일 화요일까지거든요. 이제 이십오 일 날은 뭘 하냐, 또 금요일 이십팔 일까지 행템 이벤트를 한 번 더 할 겁니다. 그러니까 그 요번에 쉴드론 했었고 닌슈 했었고 각기드론 했었으니까 이제는 이십오 일에서 이십팔 일 동안은 뭐 허바를 하든 뭐 초건을 하든 뭐 둘 중에 하나 할 것 같고요. 이십팔 일 날 한 번 더 행템 이벤트가 끝나면 이때 제가 저기 며칠 전에 올렸던 신의 아이, 시간을 되돌리는 신캐가 이때 이제 출시를 할 걸로 예상이 됩니다. 벌써부터 딱 저는 이 모마 패턴이 벌써 예측이 돼요. 허바를 할 수도 있고 각트랩을 할 수도 있고 뭐 초건을 할 수도 있고요. 뭘 할지는 예측은 안 되네요. 자, 보통 이번 이벤트 역시나 재탕 이벤트인 관계로 저는 딱 사만 원만 현질했습니다. 총 과금액 일억 삼천백십이만 원이 됐어요. 자, 그러면은 지금부터 스케줄 시작해 볼게요. 갑니다. 일단은 보관함 모두 받기부터 다 싹 다 해볼게요. 다음 주에 더트팩 재탕하면 소리 질러 일어날 것 같아요. 진짜로요. 다른 건 몰라도 더트팩 재탕은 모마가 돈 벌 생각이 없다는 유저들이 알아들어야겠죠? 이 번, 이 번, 삼 번, 삼 번, 일 번. 야, 잠깐만, 이게 혹시 확률이 다 다르냐? 어, 똑같네? 어, 여러분들 다, 아, 사 번이 유일하게 이렇구나. 아, 사 번이 락이구나. 어, 야, 이런 이벤트가 쉽지 않은데. 자, 아무튼 여러분들 계속해서 다이아 먹방 진행을 해, 아, 저기 뭐야, 오픈해 보겠습니다. 제어밖에 하고. 어, 없어? 벌써 다 받았어? 자, 그럼 이제 요걸 한번 까봐야겠지? 이거 패키지입니다, 여러분들. 이 번. 사 번 하나 나와라! 패키지 사는데 한 삼만 원 들어갔는데. 미스터 초바방. 일, 삼, 사 번! 호! 자, 좋아. 이제 하나만 더 나오면 돼! 좋아! 일, 삼, 삼, 예! 사리첼러! 야, 이걸 이렇게 먹어버립니다. 나이스! 이야. 야, 이게 나와?
돼지고요. 톰과 제리고요. 자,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먹었습니다. 어, 잠깐만, 각성 소환석 이건 어디서 얻지? 이거 결보로 해야 되냐? 나오긴 나오나?
주작작 주주작 핵주작 십주작 소리질러.
행템 까면 나와요? 아, 근데 사 번보다 더 잘 안 나오는 확률이긴 하네요. 어, 일단은 마일리지, 아니, 저 별사탕 슈행폰 먼저. 차라라라라라 빼라라 디디디디디디 까라라. 자, 그리고 여러분들 제가 또 천이백 원에 지금 이벤트 기간 동안 구매할 수 있는 패키지를 샀어요. 천이백 원으로 다이아 payback 미션을 할 수가 있거든요. 천 다이아 사용하면 돌려주고 이천 다이아 사용하면 돌려주는 총 삼천 개를 어, 천이백 원 현질하면 공짜로 쓸 수 있는 거죠. 자, 고로 다이아를 좀 쓰겠습니다. 짜라라라라라 띠리리. 에스네요 스타운 홈초. 자, 미션 완료된 거 받아주고요. 짜라라라라라 빼라라. 아, 아. 자, 이렇게 해서 일단 payback은 다 해버렸습니다. 자, 요즘 누가 드론 쓰냐고요? 그래도 이제 사인전에, 사인전에 애용하는 유저들은 많이 쓰긴 써요. 이번 이벤트의 단점은 기드론을 갖고 있는 유저가 무료로 각성을 업그레이드 할 수 있는 기회가 없는 게 그게 좀 아쉽긴 하다. 일단 다이아 좀만 더 써볼게요, 여러분들. 마일리지로는 얻을 수 있는 거 없나? 야, 이번 이벤트는 마일리지로도 각성 재료를 못 먹네. 오. 자, 일단 나머지 다 까보자. 랩대님 각성 업그레이드 했는데 체감 차이 많이 나나요? 뭐 그렇게까지 많이 차이는 안 나요. 어느 정도의 차이는 있겠지만 그게 엄청 크게 체감이 된다고 느껴지진 않아요. 컨베 두 개. 야, 각성이 이제 잘 안 나오네. 와우. 그냥 이번 이벤트 다이아 쓰면 흑우 되는 거임. 저는 이제 리뷰를 위해서 이제 쓰는 거긴 한데요. 나올 기미가 안 보이네? 마지막으로 연구소를, 아, 연구소는 냅두고 어차피 정밀가공 티켓이 없네. 자, 아무튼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리뷰를 간단하게 진행을 해봤는데요. 이번 이벤트 각성 재료를 먹기가 좀 어려운 편이다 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래도 십 퍼센트 확률로 이 뽑기에서 바로 각성이 나올 수도 있는 건데요. 자, 과연 각성이 여기에서 나오는 기적 같은 일은 일어날 수 있을지. 자, 갑니다! 각기드론 나와라! 따이! 그래도 이 기드론 자체를 쉽게 먹은 거에 어, 만족을 해야 되겠다. 오, 스서벤! 와! 보조 훌륭합니다. 칠십 천째! 오케이, 바로 킬. 오케이. 자, 강화 풀강 때렸어, 때렸어. 자, 레벨 이 뽑기도 바로 한번 오픈해 보겠습니다.
정불증. 빗듀마코? 빈용가부? 야, 빈용가부 빗듀마코 두 개 진짜 잘 나온다. 아, 두 개를 제일 뿌리는구나. 천비방. 정불증. 자, 아무튼 랩돼지 새끼 본계정 요렇게 해서 기드론을 하나 더 추가를 했습니다. 기드론이 오십 대 오십이고요. 각기드론이 오십사, 육십입니다. 근데 체감상 아주 그렇게 큰 차이는 안 나긴 해요. 그렇기 때문에 각기드론이 아니라 일반 기드론도 쓸만하니까요. 여러분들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제 계정 스케줄 여기에서 넘어가고요. 제 계정 그룹 어, 중간 현황 보여드릴게요. 야, 정말 저는 이러, 이보다 더 꿀조는 앞으로는 없을 거라는 생각이 어, 듭니다, 여러분들. 야, 일 등이 이백이십만 점밖에 안 돼요. 야, 이 사 등이 원래 이 닉네임이 아니었거든? 근데 이제 저랑 같은 그룹인 걸 알고 나서 닉, 닉변을 하신 것 같아. 평균적으로 아마 일반적인 그룹은 백이십만 점이면은 삼십 등 정도일 텐데, 어우, 너무 좋은 그룹을 만난 것 같습니다. 자, 아무튼 여러분들 제 계정 리뷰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유튜브 시청자분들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